부셔! 부셔! 왜 안 부셔?
짝, 짝지 보실?
부셔!
짝지 보실?
뭐야?
지금!
어디 어디? 방금 전 매그
음, 다 멋있어요. 고마워요. <laughs> 무한 찬양이야?
샤만 없어요. 어 근데 베이비 드래곤한테 내가 그거 보내달라 했는데 왜 안 보내줬지?
자,
깜빡 까먹었나 보다.
어, 미치코, 미치코!
오, 붉은 나피?
미치코! 가운데 건 다른 친구 돌리라고 합시다. 나 저기 거 돌려야지.
정책 힘들냐고요?
미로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요?
<laughs> 힘들죠. 진짜 보통 랭크 랭커들이 말하기로는 랭, 랭크 게임은 사 티어부터 시작이다 라고 말을 보통 많이 하죠.
이렇게 조향사 한 대 맞았고 향수를 못 썼고요.
그래서 또 이제 사 티, 오 티어부터 이제 또 주용이기도 하고.
아, 선생님 그거 포워드시구나. 조향사 구하러 갈 거죠?
어, 아, 맞아.
네, 네.
가야지. 나 포워드였지. 바로 갈게요.
아, 짝집 쪽일 거예요.
어.
방주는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해도 가네 뚠뚠.
그리고? 어, 세상에.
오, 조향사네요 선생님. 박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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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치기.
바로 살릴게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일할 때까지 버텨줘야겠다.
오케이.
오케이, 끝났고. 저 따라오면은 이쪽 판자도 가는데 안 따라오면은 잡으러 갑니다. 도와주러.
해독방송. 아, 그렇죠. 그럼 여러분들 그 해독기 에이에스엠알.
오케이, 살렸고.
음. 되게 듣기 좋-, 듣기 좋지 않아요?
아, 이런, 뛰어, 뛰어! 다리 풀리면 안 돼!
끼릭끼릭 하는 거. 이거 키보드 두드리는 소리.
사야!
이거. 여, 여기는, 아, 이거 터트리는 소리. 그리고 이거는, 여, 여, 아, 왜 안 움직이냐. 옆에서 끼릭끼릭.
끊었고. 저 어디 갔냐?
탕탕.
절로 가면 뭐 죽는데?
오, 이번에는 샤먼을 때려갔네요.
야, 막 화풀이, 막, 다, 막 여러 사람한테 화풀이 하고 다니네?
<laughs> 세상에. 터트려달라고? 아, 조향사라뇨, 여러분들.
아, 잠깐만, 이거 도와줘야겠다.
그렇게 심한 말씀을? 아, 방지 목소리 더 좋아해요. 고맙습니다. 음, 여기 돌렸나? 여기 돌린 것 같죠?
어우, 위험했다, 방금.
돌린 것 같고. 해독기 돌리고 있는 데가 어디려나? 음, 저기 있다, 미로.
오케이. 도와주고.
도와달라고 핑 찍읍시다. 집, 짝집에도 있네.
아이고! 세상에! <laughs> 아, 나되겠다, 이러면. <laughs> 아이고, 이거, 이걸, 이걸 날라가 버렸네.
어, 제가 살리러 가야 되잖아요, 선생님, 그러면.
어, 네, 선생님 오세요, 선생님.
아니, 이럴 수가.
해독하고 있었어요?
아니요. 해독하는 친구가 한 명도 야, 있네. 저기 석상 돌리고 있다.
대리님 어제 <laughs> 아, 뭘 설레고 그래요. <laughs> 아이고, 사천구백 원 후원 감사합니다.
뛰어, 뛰어, 뛰어. 일단 한번 살리고 봐요. 왜냐, 시계가 있기 때문이죠. 한 대 맞고, 한 대 맞고, 그냥 바로 살리고.
해독을 따로 돌리고 있네, 근데?
네, 하고 있어요. 해독.
아, 여기 들어가야겠다.
네, 여기 슈퍼 포탈 딱 받아주고.
오케이.
텔 탈 것 같은데? 텔 탄다.
어, 예, 텔 타려고 한다.
어. Heal, heal? Heal 할래요? 어, 나이스! 와!
<laughs> 텔 끊었다, 텔 끊었다.
와!
<laughs> 나이스. 어, 나이스.
어, 뭐야, 왜 시-, 부엉이 안 써져? 아, 나 억울해.
오. 살았다.
아니, 부엉이가 안 써진다고? 네, 저 살려주세요!
오케이, 선생님, 걱정하지 마세요.
선생님!
아, 졸로 간다고?
선생님!
갑자기? 선생님 너무 멀어요.
선생님! 살려주세요!
어, 선생님.
아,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
제가 살릴게요, 선생님. 걱정하지 마세요.
오케이.
<laughs> 저 삼 티어예요, 삼 티어. 왜 해독 안 하고 일로 와, 다.
어, 무서웠나 보죠. 이쪽으로 오니까. 슈퍼 없어졌어요, 선생님. 이거 많이 돌아가는데, 여기 거. 여섯 시 해가지고 한번 돌려볼까, 그냥?
그거 좀 무리수 아닐까요, 선생님?
좀 아닌가?
절망의 격을 노리는 거를 견제하려 했지만 지금
웽.
오케이, 잠시만 안 됐다. 가는 척? 환자 쪽? 아이고, 이러면 난 돌린다.
맞았고. 몇 퍼예요?
구십, 구십칠 퍼센트?
어, 진짜? 돌릴만한데?
어, 돌릴만 한데 이거? 아이고.
이거를 어떻게 하냐? 이거를 제가 부엉이가 있습니다.
음, 네, 부엉 안 치면, 오, 안 쳐주네, 이거를. 원래 이거 안 치면 안 돼요, 죽음나비는.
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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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.
<laughs>
왜, 왜, 친구야, 왜? 내가 살릴 건데?
오케이. 어, 세상에!
지금이니!
선생님! 오케이, 돌려, 돌려, 돌림판. 일로와, 넘어! 오케이, 좋아요.
자, 물을 따줄 겁니다. 물 따주니까 여기다가 부엉이를 이렇게 웽 하고 오면은 이렇게 나이스 웽.
어, 버텨야 됩니다, 이거. 부셔! 부셔! 왜 안 부셔?
짝, 짝지 보실?
부셔!
짝지 보실?
뭐야?
지금!
어, 선생님!
어, 뭐야? 어, 뭐야? 나한테 왔네? 언제 왔어?
뭐야! 선생님!
뭐야? 아, 선생님, 저한테, 아, 내가 내 위치가 여기였던 거임.
저부터 그거 좀 얘기하셨고.
<laughs> 내, 내 위치가 여기였던 거임.
<laughs>
아니, 내 위치.
네, 무슨 일이에요, 선생님?
아, 저 몰랐어요, 선생님. 제 위치가 여기였는지. <laughs>
어, 한번 구출 가볼게요. <laughs> 아니, 나 어디 갔나 했더니 갑자기 옆에 있는.
짝집 쪽으로 와, 짝집 쪽. 예, 짝집, 짝집. <laughs>
<laughs> 선생님.
아, 너 깜짝 놀랐어. 뭐지? 나 대리님 부엉이 줬는데 갑자기 내 캐릭터가 누워버린 거임.
네, 저희 찢어져야 돼요.
예.
찢어져야 돼요.
왔다, 왔다. 선생님 살려줘, 살려줘!
오, 야, 살려줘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 따라온다. 선생님 가요. 절로 가요.
오케이.
가는 척! 아!
와우, 저런.
괜찮아, 괜찮아.
선생님 더 버티셨어야죠.
어, 선생님 미안해요.
아,
어떤, 어떤 분이 똥 싸가지고.
아, 네. 아, 아, 누구대? 아, 어떤 멍청이가 부엉이 보다가 자기가 쳐맞아.
어, 누구야, 진짜. 아니, 예, 죽은 다음 옆에 있는데, 예, 예, 저런.
아니. 그런 거까지 예상하셨어야죠.
아.